이번 시간에는 마지막, 어, 바닥 하는 거 보여드릴게요. 이 바닥은, 어, 모래가 젖은 모래로 늘 잡으셔야 돼요. 지금 보시면은 모래가 지금 말라 있거든요. 물을 뿌려 갖고 이걸 비벼서 적셔 주셔야 됩니다. 자, 그거는 시험장 가면 물 한 통을 주시, 주, 드리니까 이렇게 뿌려서, 음, 이걸로 이렇게 비벼주셔야 돼요. 대부분의 모래가 다 젖, 젖어 있으니까 일부러 젖을 필요는 없을 거예요. 근데 간혹 이제 여름에 가시면은 모래가 자, 이렇게 되셨으면, 어, 이제 바닥을 까시면 되는데, 어, 먼저 이 바닥을 좀, 어, 좀 고르게 깔아주시는 게 중요했어요. 먼저 하실 때 이거를 어, 사방으로 펼쳐주세요. 일단 사방으로 펼쳐주신 다음에 먼저 이쪽부터 기준을 잡아주세요. 그 기준이, 어, 여기 하나가 바닥 타일 두께인데 여기 하나가 들어가시게 파주셔야 돼요. 이 바닥은 뭐 빨리 하는 사람들은 뭐 오 분에서 십 분 사이면은 뭐 대부분 다 하세요. 그러니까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되는데, 어, 여기까지 가기가 힘들어서 그래요. 기능사 시험은. 이 타일 시험에 떨어지는 원인의 구십구 퍼센트가 미완성인데, 어, 그 미완성의 원인을 들여다보면, 어, 타일이 떨어져서 완성을 못 시키는 거예요, 중간에. 옛날에는 여기가 배수구 자리였는데 지금 방향이 뒷방향으로 바뀌었어요. 그 물매 방향도 바뀌었어요. 이 물매 방향이 이제 이쪽이, 이쪽, 이쪽이 육가 모양으로 설치하기 때문에, 어, 잘 하셔요. 근데 뭐 그라인더 자체가 몇 번 하다 보면 다 되는 거기 때문에, 어, 굳이 뭐 그라인더에 대한 뭐 두려움 같은 거는 음, 가지실 필요 없습니다. 뭐 시간이 없다 그러면 어느 정도만 그냥 나르시면 해놓고 그냥 자르셔야 돼요. 뭐 뒤에서 뭐 오 분 남았습니다, 뭐 십 분 남았습니다 그러고 있는데, 음, 계속 붙잡힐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그, 그 급함 때문에 바닥이 빨라지는 것 같아요, 다들.
항상 바닥 하실 때는 차분히 하세요. 차분히. 자, 이제 됐습니다. 자, 이렇게 놨을 때 어, 물매 방향이 이쪽으로 와야 돼. 이쪽으로. 어, 이쪽으로 약간 손에 닿는 게 백분의 일이에요. 이쪽 방향. 그리고 이쪽 방향. 응? 그리고 이, 이쪽 방향. 어, 이렇게 세 방향이 맞아주셔야 돼요. 음, 물매를 이렇게 잡아주시고, 어, 타일을 이제 깔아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면을 잡았으면, 어, 이제 타일을 이제 얹혀놓는 게 되는데, 어, 얹혀놓을 때 이걸 하나 이렇게 놔주세요. 이걸 하나 이렇게 짚고 이렇게 뭐, 모두비들 이렇게 짚고 들어가시라고. 자, 그러면 타일이 원장이 열여섯 장이 들어가요. 열여섯 장. 자, 이렇게 하나 얹으시고, 조금 놔볼게요. 음. 이렇게 해서 이제 기준대로 이렇게 타일을 놓으시면 돼요. 이제. 줄로 맞춰갖고.
해주시고 이제 물 한번 놔. 그러면 우리 한번 물매 한번 보시죠. 어, 물매가 이쪽으로 약간 가셔야 돼. 백분의 일 정도. 어, 백분의 일이 일 센티미터예요. 일 센티미터. 자, 이렇게 가시고, 그 중요한 거 이 바닥이 이렇게 뜨면 안 돼. 어, 막 이렇게 가운데가 이렇게 뜨시면, 뜨시면 안 돼요. 이렇게 딱 바닥이 일치해야 돼요. 어. 자, 그리고 이쪽. 음. 이쪽도 물매가 이쪽으로 가셔야 돼. 자, 하셨으면 어, 이제 뒤에다 모래만 까시면 돼요. 모래를 이렇게 이쪽으로 가져오시고. 그래서 자, 네, 해주시고 여기를 끊어주시면 돼요. 깔끔하게 정리를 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정리만 해주시면 돼요. 쓸어, 모래를 깨끗이 쓸어, 쓸어주셔야 돼요. 이런 여기 한번 찍어보세요. 어, 여기도 잘 해주셔야 돼, 이거. 자, 이렇게 하면 이제 바닥까지 이제 완성하신 겁니다, 이제.
자, 이렇게 해서 네 시간, 어, 삼십 분 안에, 어, 이렇게 마무리를 하셔야 되는데, 어, 이제 기존하고 이제 좀 바뀐 부분이 좀 여러 개가 있긴 있어요. 많긴 하죠. 그렇지만 이제, 어, 제가 보기에는 이게 난이도는 이게 조금 쉬워진 것 같은데, 어, 좀 이제 그라인더 가공이라든가 이런, 이런 것들이 좀 많아졌어요. 그래서 이제 그런 걸 하려면 이제 좀 손이 좀 빨라야 되고, 어, 이게 하다가 이제 타일을 치다가 이제 부러지는 경우도 이제 많을 것 같고, 그래서 이제 타일 관리도 잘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어, 뭐, 조금 뭐, 뭐가 됐든 간에, 어, 이제 이천이십오 년부터는 일 회차부터는 요런 모양으로 시험을 보게 돼 있으니까, 어, 이제 학원을 다니실 때, 어, 뭐, 물론 이제 학원에서 이제 뭐 하트가 아닌, 어, 지금 이 모양대로 이제 교육을 받-, 받으시겠지만, 어, 이 교육을 받으실 때, 그러니까 좀 감안하셔갖고 교육 받으신다면, 어, 뭐 좋은 결과가 있으실 거라고 믿겠습니다. 아, 그럼 요걸로 이제 이천이십오 년 타일기능사 이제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